오늘은 어, 일요일입니다. 어, 여기 지금 <laughs> 세팅 다 하고 우리 삼색이 치즈는 또 어, 심술 어, 쟁이 둘이가 여기 또 밥을 맛있게 먹고 있고요. 어, 일요일 이라 오늘 제가 또 아이들 캔을 조금 가서 이래 어, 챙겨 쓰거든요. 캔하고 생선 닭가슴살 이래 골고루. 저는 일요일 후일, 공휴일, 추석, 어, 명절이 없습니다. 언젠가 여기 아이들 밥을 챙겨주기 시작하고는 우리 밥 먹듯이 똑같이 이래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어, 벌써 우리 용감이 다롱이 나와 있죠. 어, 그래. 아이들이 이렇게 기다립니다. 어, 아침이면 저희들 밥 먹듯이 아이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똑같아요. 똑같이 이래 가족같이 이래 어서 먹자 챙기고 있거든요. 자, 여기 와, 여기 와. 옳지. 여기 오자. 자, 옳지. 자, 용감이하고 다롱이 여기 와. 사나. 자, 여기서 편하게 먹어. 옳지. 자, 용감아. 응. 자, 세팅을 이래 하고요. 그래서 골고루 섞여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아이들 이래. 그래서 많이 항상 제가 말, 말하듯이 많이 아이들 해놓아도 나중에 못 먹으면 다 버려야 됩니다. 용감아, 어서 먹어. 용감, 빨리 먹어. 방역하는 것 같습니다. 어서 먹어. 용감아, 빨리 먹었어. 아이들이 지금 어, 방역, 위에서 방역하는 것 같거든요. 빨리 먹어야 돼. 어서 먹어라, 용감아. 그래. 에, 그러니까 우리 아침, 점심, 저녁 먹듯이 여기 아이들도 똑같아요. 아침 먹고 사료 조금 투입시켜 놓으면 점심은 간단하게 또 이래 먹거든요. 그리고 저녁은 또 제가 와서 챙겨주고요. 가족 챙겨주듯이 아침 저녁으로는 제가 챙겨줘요. 우리 아롱이는 벌써 다 먹었어요. 아롱, 여기 아롱이 다행히 치즈가 제가 계속 이래 주입을 주거든요. 아롱이 쫓아버리면 어, 밥을 안 줄 거라고. 그래서 그랬는가. 아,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 우리 아롱이가. 어서 먹어 그래.
아침에 오면 아이가 별일 없는가 제일 걱정이거든. 여기 수컷 낭이들은 다 치즈 때문에 어, 여기 같이 아침으로 동석을 못해요. 어, 사로는 여기 먹으러 오거든요. 저 구름이라고 아실 거예요. 구름이도 수컷이거든요. 하늘이는 암컷이고. 그런데 결국 구름이도 저쪽 편에서 있다가 저 밑으로 갔는데 사로만 먹고 얼른 또 밑으로 어, 도망가 버려요. 아롱이도 걱정이 어, 언젠가는 또 어, 치즈가 이래 어, 속내를 드러내서 아, 아롱이를 쫓아버릴까 그게 걱정이거든요. 어서 먹고 있어. 어, 예전에 구름이도 하늘이하고 엄청 거기서 잘 뛰어놀고 체육공원에서도 발랄하게 뛰어놀았어요. 근데 치즈가 어, 어느 날 수꺼라는 어, 맹목으로 어, 거기서 이래 쫓아버렸어요. 그러기 때문에 또, 또 치즈가 저, 저 위에서 딱 다 쳐다봐요. 저거 다 먹고 이쪽으로 내려 어, 올 심산으로. 저 위에 사루터는 여기 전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아이들 동향을 잘 이래 어, 살필 수가 있어요. 저 위에서 보면. 그러니까 딱 그걸 보고 보기에는 치즈가 안 그런 척하면서 엄홍하더라고요. 아이가. 제가 없을 때 아이들을 딱 이래 어, 엄청 이래 제압을 하는 거를 제가 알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아이들 밥을 분리한 이유도, 그러기 전에는 아이들이 여기 용감이 다롱이 막 애비였어. 아이들이 안 되겠더라고요. 이래 눈치를 보면서 밥을 먹다가도 아이들이 눈치 보면서 못 먹고 그래 하는 걸 내가 어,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하고부터는 그래도 아이들이 편안해 보이고 먹는 것도 자기 어, 먹을 만큼 먹고 하니까. 원래 또 암컷들은 많이 이래 덩치가 안 커요. 그게 하늘이, 다롱이, 용감이 이래 삼색이 보면 다 이래 덩치는 어, 그래 크진 않아요. 어서 많이 먹어. 치즈가 제가 딱 없는 항상 틈을 타서 내려오거든요. 치즈가.
음. 근데 저 위에 또 치저 낭이 하나가 이쪽 밑을 내다보고 있는데 무슨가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여기 삼색이하고 저 위에 저 위에 지금 아이가 하나 있죠. 어, 예전에 쫓겨간 재롱인지 어, 모르겠어요. 위에서 이 밑을 주시를 하고 있죠. 왕대장은 아닌데 예전에 쫓겨간 재롱이가 커서 여기를 어, 찾아왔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이 좀 크고 나면 이래 들어도 어, 살던 곳을 그리워하면서 찾아오더라고요. 처음 본데 가까이서 안 봐서 잘 모르겠어. 누군가 있죠. 다시 딱 아롱이 정도 크기인데 이쪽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어요. 치즈는 여기 있는데 난 저기 재롱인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치즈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여기 찾아올 수도 있거든요. 저기 보이죠? 여기 항상 자루가 있기 때문에 삼식이는 지금 물을, 여기 물을 항상 저렇게 매일 이렇게 깨끗한 물을 어, 갈아 놓는 게 아이들 아마 물 때문에 아마 그래도 여기서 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병을 많이 안 하는 것 같, 같거든요. 어, 이, 이쪽을 어, 열심히 쳐다보고 있어요. 딱 아롱이 정도. 치즈가 이제 삼세가 치즈가 이제 어, 많이 늙은 택이거든요. 용감아 <laughs> 좀 있으면 삼색이도 용감이한테 밀려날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삼색이 지금 용감이만 못마땅한 눈으로 지금 막 딱 막, 아유, 눈 저럴 때 보면 독해요. 용감이가 저기 있으니까 지금 막 딱 유의주시하게 용감이만 보잖아요. <laughs> 여기 아이들도 숙, 숙구는 숙구대로 암구는 암구대로 조금 <laughs> 라이벌 의식이 있어요. 우리 아롱이는 막 그러든가 말든가 <laughs> 잘 먹죠. 용감, 용감이 많이 컸어요. 덩치도. 예전에 몸에서 반밖에 안 돼서 얼마나 애비었으면 아이가 정말 살아, 여기서 살아남아서 살 수가 있을까 했는데 아이 셋을 낳고 어차탄 어미낭이 돼서 이제는 아롱이 다롱이 든든한 어, 그래도 버팀목 옆에 있었어. 용감아, 아유 그래도 잘 자랐어. 참. 그래도 용감이 가족들은 전부 다 중성화가 됐어요. 중성화 되었기 때문에. 하늘아, 하늘, 하늘아. 안녕하세요. 예, 하늘아. 하늘이가 어디 또 놀러 갔나 봐요. 하늘아, 겨울집에 없니? 하늘, 겨울집이 위에 있어서 어떨 때는 겨울집에 있다가 내려오고 하거든. 겨울집도 저 위에는 아무도 못 올라가요. 저 위에는 저기 너무 가팔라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저도 잘못하면 올라가다가 어, 큰 부상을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아이들 겨울집을 저곳에 저런 곳에 하지 않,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사람들이 항상 밀집돼서 다니는 곳이라 어, 사람들 피해 안 주기 위해서 항상 어, 저 험난한 곳에다가 제가 설치를 해놨거든요. 어, 하늘아, 하늘, 어서 와, 어서 와. 그래, 어서 온나. 하늘이 어서 와, 빨리 와. 어, 그래야 아이들이 안전하거든요. 어, 사람들이 올라갈 수 없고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시간에 아이들이 대피를 할 수가 있어요. 하늘이 이리 와. 어서. 하늘, 빨리 오세요. 아줌마 지금 몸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 모기가 아줌마 있으면 막 달라들어요. 어서, 어서 온나 하늘아. 자 빨리. 어서. 하늘, 빨리.
<laughs> 어제 저녁에 하늘이 많이 먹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그래도 저녁으로도 항상 이래 어, 그래 든든히 먹, 어, 먹기 때문에 아침에 많이 먹는 걸 안 서둘러요. 다른 아이들처럼 다른데 뭐 길고양이들처럼 하, 한 번만 챙겨주는 게 아니고 저녁에도 제가 꼭 별다른 일 없으면 거진 다 챙겨주고 그랬거든요. 어서 먹어, 하늘. 어? 오늘 또 날이 좀 많이 덥습니다. 지금 벌써 땀이 몸에 어, 주르륵 흘러요. 아유, 하늘이 봐요. 우리 하늘이 막 오늘 기분이 좋은가 봐요. 여기 지금 어, 숲 나뭇잎을 다 잘라가 여기도 흔하죠. 어, 너무 이래 나뭇잎이 막 답답하게 여기 막 돼 있으니까 엄청 어, 깝깝해 보이던데 여기 짜, 자르고 나니까 영 보기가 좋아요. 하늘아, 밥 먹어. 하늘이는 저리 놔놓으면 알아서 올라가서 밥을 먹어요. 음. 하늘 어서 먹어. <laughs> 하늘이는 저리 놔놓으면 지가 요즘 그래도 하늘이가 삐짐을 안 해서 엄청 정말 제가 어, 다행이다 싶어요. 아유, 좋아, 가져봐요. <laughs> 좋아? 응? 아, 전에 아가 삐짐해가 우울증 비슷하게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겨울집도 더 예쁘게 이래 꾸며주고 어, 계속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주고 그러니까 아이가 음, 회복이 됐거든요. 어서 하늘아, 어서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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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laughs> 응? 그때는 정말 아이가 털도 푸석하고 어, 엄청 심각했거든요. 제가 많이 진짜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그때. 하늘 어서 먹어라. 좋았어. 아이고, 그래도 제가 보이면 내려왔어 그래요. 아이들이 제가 있는 시간만큼은 그래도 어, 여기 내려와서 마음껏 이제 자유롭게 어, 그래도 여기 있다가 제가 없으면 각자 또 사람 보이지 않는 곳에 조용히 이래 가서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자주 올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없으면 아이들이 여기 조금 삭막해요. 여기 사람들도 다니는 길목이고 야, 지속적으로 여기는 또 막, 어, 운동하는 곳이고 딱 길목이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그래도 주택가 아이들은 더 정말 비참해요. 주택가에서 간신히 이래 살아가는 아이들도 많거든요. 보면 너무 가여워요. 어, 어느 날 태어나니까 어, 길고양이고 다들 이래 그렇 어, 본인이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이래 옛날 이래 속설 이런 걸 들으면 고양이가 영, 영물이거든요. 가장 사람하고 이래 밀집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들을 너무 환대하고 해도 안 되거든요. 이래 다 먹었죠. 먹을 만큼 다 먹고 <laughs> 이거 빨리 치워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아우 아니면 막 개미들이고 막 어머 난리예요. 여기. 빨리 치워버려야지. 개미들도 먹고 살더라고. 아이들 먹고 나면 확 달라들어갖고 막 이러고 여기 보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버릴 거는 버리고 항상 먹고 나면 제가 아이들 어, 밥을 일일이 그렇게 챙겨주는 게 어, 그러지 않으면 아무데나 주면 애간장 여기 아이들 엄청 이래 보면 어, 건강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사람 어, 먹듯이 제가 딱 챙겨줘요. 아롱아, 아롱이도 제가 있으면 여기 딱 나와가 제가 있는 시간 동안은 여기 머물러요. 그러다가 제가 갈 때쯤 되면 어디론가 또, 어, 아이가 몸을 어, 숨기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제법 오래 있습니다. 제가 오래 있으면 아이들이 놀고 제가 때로는 여기 두 시간 지금부터 영상 끝나고도 두 시간 넘게 있을 때도 있어요. 제가 여기 저 전반적으로 어, 사루터 청소하고 막 하다 보면 엄청 여기 오랜 시간 여기 있을 때도 많아요. 어, 그러면 저를 믿고 아롱이도 여기 계속 이렇게 편하게 있고 어, 하늘이 구름이 구름이는 밤으로 와요. 어, 잘 있어요. 그런데 아까 중에 본 아이가 재롱이 올리스 저 우리 아롱이하고 조금 이래 덩치가 같더라고요. 재롱이가 커서 이곳을 기억을 해서 찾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이 밑을 한참 유심히 쳐다보더라고요. 어, 보니까 왜냐하면 이제 치즈가 나이가 많이 어, 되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그래도 어, 아롱이도 그렇고 조금 치즈 어, 어떤 그거를 어릴 때보다는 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우리 아롱이 같은 경우는 엄청 지금 덩치가 커요. 어, 그러니까 조금 더 크면 이래 함부로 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도 덩치가 여기 와서 엄청 덩치가 지금 많이 커졌거든요. 많이 커졌어요. 잘 먹고 이래 하니까 아이가 물도 저기 보면 잘 먹어요. 이 물이 정말 생명물이라는 걸 제가 느끼거든요. 아이들마다 곳곳에 배치된 물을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고양이들이 물을 안 먹는 게 아니고 고양이들이 물을 엄청 많이 먹어요. 근데 물을 먹을 데가 없기 때문에 참 안 좋은 흐르는 정말 병균이 많은 그런 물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 더 이래 몸에 병을 얻어 하늘나라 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물만큼은 제가 여기 밥을 주기 시작하고는 필수적으로 매일 갈아 놓습니다. 어, 어? <laughs> 또 아롱이 오고 싶어. 응? 응? 우리 아롱이? 응? 그래, 물이 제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사람도 그렇고 그래요. 아롱아, 응? 아롱아, 아까 중에 재롱인가 <coughs> 위에서 계속 쳐다보고 있던데 <coughs> 누군지 모르겠어요. <coughs> 어느 날 저, 저 예전에 저 아롱이도 그랬거든요. 여기서 몇 번 배회를 하다가 여기 정착을 하게 되었어요. 재롱이까지 아마 돌아오면 어, 아마 용감이는 엄청나게 큰 어, 버팀목이 아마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들 <laughs> 둘에 딸 하나가 옆에 있으니까 아마도 외롭지 않아요. 보면 용감이가 엄청 눈치 받고 홀로 여기 아, 엄마 저 엄마 곁을 떠나기 싫어서 여기 돌아왔거든요. 아마 여기 엄청 추억이 많고 그리워서 용감이가 돌아와서 여기에서 아이를 낳고 어, 아마 여기서 어, 살다가 하늘나라로 아마 갈 거예요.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날이 엄청 어, 좋아요. 요즘은 조금 더위는 조금 한풀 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